네, 대부도 임소장입니다. 오늘은 같이 대부도의 경매를 한번 같이 알아볼게요. 네, 대부 남동 쪽에 있는 집인데요. 보시면 골프장 인근에 있는 집이고요. 예. 1억 7,700 정도의 감정평가 금액이 나왔고요. 최저 매매가격은 지금 1억 2,400으로 유찰이 한번 됐네요. 그래서 감정가 대비해서 70%가 남아있고요. 대지 면적이요, 564제곱미터예요. 토지는 66.2제곱미터고요. 그 다음에 뭐 주택, 창고 뭐 이런 거 제시의 부분도 아마 같이 포함해서 매매하는 것 같고요. 대부 남동 아일랜드 CC 인근에 위치한 이런 대부도 주택. 주택은요, 취득세하고 그걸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사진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사진은 좀 보여드리기 좀 그럴 것 같고요. 뭐 집은 완전히 뭐 폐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폐허네요, 폐허. 네, 위치 폐허고요. 바닷가 인근에 있는 거 장점은 산 쪽에 있는 거 완전 고쳐셔야 될 것 같고요. 도로도 약간 불분명한 것 같아요. 이런 주택 1억 7,700인데 1억 2,400까지. 네, 기일 내역은요, 2021년 오늘 4월 6일 오늘 했네요. 오늘 유찰이 되면, 매각이 되면요 끝나고요. 다음에 또 유찰되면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부 남동 쪽에 있는 경매 받고요. 대구 동동 한번 가볼게요. 동동에도 없거든요. 없어서 뺐고요. 그럼 북동 쪽 가볼게요. 대구 북동 쪽에 한번 가볼게요. 북동 83번지네요. 1283번지. 어떤 집인지 조그만 나와요. 보시면 대지가 83제곱미터, 한 24평 되네요. 네. 되게 조그만 집이네요, 진짜. 노드뷰는 잘 안 보이는 것 같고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이쪽에 있는 이제 여기 아니네요. 요 사이에요. 요 삐쭉 나온 요 집인 것 같은데요. 저는 뭐 볼 수 있으니까 노드뷰 종료하고 옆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이쪽으로 가서 요 집인 것 같아요. 감정평가 금액은요 1억 6,700이고요. 예, 유찰이 두 번 됐네요. 8,100만원으로 약 49%, 예, 감정가 대비 49%로 나오고요. 길 내역 보시면 개인 한번 볼게요. 매각이 한번 됐어요. 이 작년도 1월 28일 날 매각이 됐는데요. 미납을 해가지고 다시 경매를 시작하네요. 그래서 날짜는 4월 8일 날, 오늘부터 이틀 뒤에 하네요. 10시 30분이고요. 115 경매법정에서 진행하는 걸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또 있는데 요거는 도로예요. 도로 한번 볼까요? 도로 지분을 사는 거 한번 볼까요? 동. 그리고 다시 지분 경매도 많이 하시거든요. 여기 어디냐면요, 해안도가 난데고 여기가 독도 바다 낚시터라는 데고요. 저기 있는 도로 지분, 건너가는 지분인가 봐요. 지분 경매로 나왔고요. 송현자 씨 지분이 나왔고 144분의 34, 약 34제곱미터가 나왔나 봐요. 경매가는 약 최초 감정가는 290만원 정도. 한번 유찰돼서요, 200만원 정도가 로 나와 있어요. 도로를 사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 도로인 것 같아요. 도로 지분인 것 같고요. 집들도 몇 개 있네요. 산속에 있는 아늑한 집도 있네요. 이렇게 한 200만원 정도에 살 수 있는 도로 지분까지 같이 알아봤습니다. 이상 대부도 경매 정보 한번 알아봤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같이 오셔서 상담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